나릅시다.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어, 성령으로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자, 에베소서도 옥중서신이죠. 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기록한 서신인데 전체 육 장 가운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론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반면 사 장, 오 장, 육 장은, 육 장은 실천적인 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지혜 있는 자같이 하라. 그럼 지혜 있는 자는 어떤 모습을 살아가는가? 지혜 있는 자는 세월을 아끼는 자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혜롭다는 얘기는 세월을 아낀다. 아, 똑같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주어져 있지만 세월을 아낀다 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세월을 아끼라. 아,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아끼라 라는 단어는, 아끼라 라는 단어는 어, 구속하다, 돈을 주고 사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핏값 주고 사셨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이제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누구 거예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예수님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월을 아끼며 사는 사람이 있고요, 세월을 아끼지 않고 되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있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세월을 아끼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세월을 아낀다는 얘기는 뭡니까? 여기서 세월이란 말은 카이로스라는 그런 단어인데요. 여러분, 세월, 시기, 때, 이처럼 시간의 개념에는 그게 매일매일 하루하루 흘러가는 그런 크로노스의 시간의 개념이 있는 반면에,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 때를 나타내는, 그 때를 나타내는 카이로스의, 카이로스의 시간의 개념이 있다. 여기서 세월을 아끼라는 개념은 이 세월은 카이로스예요. 카이로스. 그럼 뭡니까? 너희는 어, 은혜 받을 만한 때에 너희는 여호와를 부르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보라, 지금은 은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있다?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때를 어떻게 하라고요? 그 때를 아끼라는 얘기입니다. 때를 아끼라. 그러면 이럴 때 이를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영어로 표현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기회를 활용하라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어.
그리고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러면 우리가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지혜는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에서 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성령은 지혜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영, 악한 영, 마귀 사단의 영 잘못 받으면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과 전혀 동떨어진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로 온 영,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십육 장에서 십사, 십오, 십육 장에서 내가 가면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겠다라고 그랬죠? 어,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것이 유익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주님이 가신 이후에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땅에서 사십 일을 사셨잖아요. 사십 일을 사시고 승천을 하신 이후에 열흘이 지나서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 성령님을 인하여서 이제 교회 시대가 비로소 열리게 되었죠. 성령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 와 계시는데 그 성령님이 오신 까닭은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은혜에 때밀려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을 믿어도 당연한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 인생 하나하나도 그 어느 것도 당연한 것이 없다고 그랬죠? 모든 것이 은혜다라고 했어요. 근데 모든 것이 은혜임을 깨닫는 비결은 뭐예요? 그것은 다른 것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고 오직 성령으로라야만이 그게 은혜인 줄을 깨닫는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깨닫도록 하여서 뭘 주셨다고요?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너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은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럼 어떤 자에게 그 세상의 영이 아닌 성령을 받을 수 있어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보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믿는 자들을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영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로 믿고 영접하며 살아갈 때에, 믿을 때에 성령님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아무리 내주해 계신다 할지라도 그 성령님을 쫓아 살지 않으면, 성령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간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지혜 없는 자 같은 삶을 산다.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님을 쫓아 행하면서 마치 세월을 아끼라, 지혜 있는 자 같이 살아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라. 이 모든 것들은 결국 성령 충만할 때 가능한 줄, 가능한 일인 줄을 믿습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여러분, 성령 충만은 따라합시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은 기도 충만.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은요, 말씀 충만이고 성령 충만은 기도 충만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싶은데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아요. 성경을 읽지 않아. 이래가지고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 성령 읽긴 읽는데 기도를 안 해요. 역시 성령 충만할 수 없어요. 따라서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가 충만하지 않은 사람인가를 진단하는 비결, 말씀을 많이 읽고 있는가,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미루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마리아 우물가 이 수가성 여인을 찾아가셔서 그 여인으로 하여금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기를 원하셨어요. 이 여인은 우리말로 우리말로 하면 온유월 대학볕에 물을 길러 나가는 여인 아니겠어요? 이 여인은 다섯 명의 남편을 이렇게 거쳐가겠지만 지금 있는 여섯 번째 남편도 자기 남편 아니라고 했어요. 이걸 뭘 상징하냐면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갈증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이 여인은 한낮에 양동이를 가지고 물을 기르러 왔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 가서 말씀합니다. 야, 나 물 한 모금만 주라. 음. 근데 말투를 보니까 이 양반은 유대인이야. 자기는 사마리아인이야. 그 당시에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상종하지 않는 때였어요. 이 여인 예수님한테 어, 태클을 걸듯이 이야기합니다. 어찌 당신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인인 나에게 물 달라 그러느냐? 당신네들 우리하고 상종하지 않잖아, 이 말이거든요. 네. 주님 말씀합니다. 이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냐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할렐루야. 어? 아니, 그런 물이 어디 있대요? 내가 주는 물. 예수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예언한 말씀이었, 말씀이었던 거죠. 결국 이 여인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순간 그동안 있었던 영적인 갈증이 해소된 줄로 믿습니다. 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 속에서 저 여러분 내면으로부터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라 성령님 뭐 하기를 원하시는가? 성령님은 나타나셔야 돼요. 나타나셔야 돼요. 음.
성령님은 나타나시는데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통하여 나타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교회 공동체 유익을 위해 나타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가 유익하다는 얘기는 결국 나도 유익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이 교회 공동체적으로 유익하게, 유익하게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 여러분, 성령님은 어디를 통해 나타난다고 하냐면 구멍을 통해 나타난다 그랬죠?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구멍이 어떤 구멍이야? 입이요, 입. 그래서 잠언서 십칠 장 십팔 장에는 말씀하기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 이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지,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은 사람인지, 세상의 영이 사로잡힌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사람 말하는 걸 보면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지 아직도 여전히 육신의 소욕에 붙들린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 지난 오 일 동안 내 입술로 해서 나오는 말이 어떤 말이 많았, 많았는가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 돼요. 사람을 살리는 말이 많았나? 죽이는 말이 많았나? 원망하는 말이 많았나? 불평하는 말이 많았나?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성령 충만했나? 그렇지 않은 나를 우리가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화의 필수 요소라는 제목을 가지고 지난 주일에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봤습니다. 음. 그 말씀 가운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따라합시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그렇죠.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성령을 소멸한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을 소멸한다는 얘기는요, 내가 성령을 쫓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경험, 내 지식을 쫓아 행하는 이런 삶을 성령을 소멸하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는 어때요? 철저하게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을 쫓아 사는 것이 성령을 소멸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드러내는 삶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세월을 아끼라. 여러분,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위하여 따라합시다. 대가를 지불하라. <clears throat> 그렇죠. 대가를 지불하는 겁니다. 오늘 이 귀한 금요 예배 시간에 여러분 대가를 지불하고 나온 겁니다. 어떤 대가? 잠을 내가, 잠을 내가 뒤로 미루고 이 시간 내가 시간을 들여서, 마음을 들여서, 물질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 하는 겁니까? 성령 충만을 위하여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무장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뭐예요? 세월을 아끼라 라는 이 말씀 속에, 예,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들을 위하여서 대가를 지불하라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어, 그렇습니다. 저희 여러분들이 이 밤도 성령을 소멸하는 자가 아니라 철저하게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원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성령 충만이다. 할렐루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술 취하면 술 기운이 살아가잖아요. 술 취하면 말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술 취하면 어때요? 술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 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네. 결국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의 열매는 뭐냐? 성령 충만함은 어디로 귀결이 되는가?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을 펴봅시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칠 절부터 보면 <clears throat> 이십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여러분, 성령 충만함은요 말씀 충만이라고 그랬어요. 성령 충만함은요 기도 충만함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성령 충만한 자에 나타난 특징은 뭐냐? 어떤 말을 하는가를 보면 안다고 그랬잖아요. 이 사람의 말이 살리는 말을 하는가, 죽이는 말을 하는가, 저주의 말을 하는가, 축복의 말을 하는가, 말하는 걸 통해서 보면 알아요. 생명, 성령은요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살리는 말들이 나온다면 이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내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는 말들이 죽이는 말, 원망의 말, 불평의 말, 비판의 말, 판단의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면 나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 아니라, 받은 자가 아니라 세상의 영에 의해서 휘둘림 받고 있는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 충만한 자는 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하여 유익한 방향으로 말과 생각과 행동이 나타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결국 성령 충만함은 어디로 귀결이 되느냐? 성령 충만함은 오늘 이십 절로 귀결이 됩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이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는 것은 성령님이 함께 역사하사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함은 말씀 충만이라고 했어요. 말씀이 충만하면 성령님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서 강권하사 우리 어떤 자가 되기를 원하시냐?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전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귀한 일들은 뭡니까? 내가 온 것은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하여서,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하여서 주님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셨습니다. 성령 역사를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한 가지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저 여러분들을, 저러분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온 영을 부어주신 까닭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이 여전히 멸망길을 향하여 달려가, 달려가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파라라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부어주신 줄 믿습니다. 듣지 못하는 자를 어찌 믿으리요? 믿지 못하는 자를 어찌 부르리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여 발이여 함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걸음, 복된 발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함은 곧 말씀 충만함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세월을 아끼는 자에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세월을 아낀다는 건 뭡니까? 내가 성령 충만하게 해서 충만하게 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얘기입니다. 기회를 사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가만히 있으면서 성령 충만하고 싶어, 성령 충만하고 싶어, 그거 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이 밤도 저 여러분들이 시간을 주 앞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성령 충만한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는 줄 믿습니다. 이번도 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세월을 아끼며 성령 충만을 위해서 오늘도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채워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여러분 전하기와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